이번에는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 보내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서 저에게 주제가 있는 심리극 계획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라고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한 것과 매주 주제가 있는 심리극 진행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한 것은 무지와 무례입니다. 왜 무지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무지라고 한 것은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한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심리극에 대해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제 없이 심리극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자리에 함께한 모든 환자의 이야기를 그 즉시 다룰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 높은 진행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심리극 강사들은 주제를 정해 심리극을 진행한다고 주장했는데 제가 아는 심리극의 대가들은 주제 없는 심리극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에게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진행하라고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하는 것은 실례입니다. 저는 주제 없는 심리극이 가능하고 주제 없는 심리극을 진행해 왔습니다. 심리극에 참석하신 분 다수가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요청하면 저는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한시적으로 진행하다가 주제가 없는 심리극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이야기를 다루기에 불편한 독특한 환자가 있거나 지적인 어려움이 있는 환자들이 많거나 PTSD 환자 집단처럼 단계적으로 신중하게 심리극에 참여시켜야 하는 특정 환자가 있다면 저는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진행할 생각이 있습니다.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서는 지금까지 심리극 진행 전에 참석자들에 대한 사전 정보를 저와 공유한 적이 없었고 PTSD 환자 같은 특정 집단 대상의 심리극을 기획한 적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심리극 진행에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저는 올해 초 국립정신건강센터에 제출한 것과 똑같은 심리극 프로그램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정신건강간호사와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협업하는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도 문제 없었습니다. 근무한 지 2달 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저에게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했습니다. 주제가 있는 심리극은 처음 들어본 말입니다. 주제가 있는 심리극은 병원에 감사 나온 보건소 직원에게 자발적으로 잘 보이기 위한 사회사업실 직원의 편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잘 받으려면 제가 3년 동안 진행했던 예전 심리극에 대한 프로그램 계획서도 다시 작성해야 할 텐데 언급이 없었습니다.
근무한 지 2달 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저에게 지경주가 진행하는 심리극은 늘 주제가 없어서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고 오늘 무슨 심리극을 하는지 환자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못해 불편했다며 항의했는데 이런 항의도 처음입니다. 지경주가 없는 곳에서 환자들에게 심리극을 설명하는 것은 병원 직원의 몫입니다. 제가 책임질 일이 아닙니다. 병원 직원들이 저에게 먼저 문의했다면 불편하지 않았을 일입니다. 근무한 지 2달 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심리극 주제가 없어서 불만 있는 환자가 많다고 했는데 이 말 또한 처음 들어봅니다. 최근 입원병동과 낮병원에서 각각 한 분이 주제에 대해 언급했고 저에게 불만이 아니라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다수의 의견도 아니었고 누적된 불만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심리극을 진행하면서 환자들의 불만이나 의견이나 요청이 들어오면 수용 가능한지 판단합니다. 수용할 수 없으면 그 이유를 설명하고 수용할 수 있으면 다음 회기에 반영합니다. 그래서 낮병원 회원 한 분이 주제가 있는 심리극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기에 바로 다음 회기에 반영해서 진행했고 이 심리극이 바로 제가 쫓겨나기 1시간 전에 진행한 심리극입니다. 저는 강서필병원에서 환자를 위한 심리극을 진행했습니다. 보건소 감사는 환자들과 외부 강사가 받는 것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만약 심리극에 문제가 있다고 보건소 감사 담당 직원이 말하면 제가 직접 조사받겠습니다. 저는 2001년 어느 정신과 병원에 근무하면서 병원장의 개인 비리 때문에 장기간 정밀감사를 받았었고 조사관에게 둘러싸여 개별 조사도 받았으며 오로지 사실만을 답하겠다고 각서를 쓴 적도 있으니 제 경험을 잘 살려 감사관들에게 조사받을 자신 있습니다. 3월 프로그램 개편은 환자 중심으로 개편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직원들은 저에게 납득할 만한 설명과 자료를 제시하지 못했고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일방적으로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하다가 지경주는 강서필병원과 맞지 않는 사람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저는 강서필병원 심리극 진행자로서 문제 없습니다. 저는 강서필병원 심리극 진행에 문제 없습니다. 저는 강서필병원 심리극에 참석한 환자들과 문제 없습니다. 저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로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 새로 입사하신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여러분을 동료라 생각했는데 여러분은 저와 다른 생각을 갖고 계셨나 봅니다.
이번에는 왜 무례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무례라고 한 것은 근무한 지 2달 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주제가 있는 심리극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명령하면서 스스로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의 이미지를 훼손시키고 정신건강사회복지사의 품위를 실추시키는 발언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왜 제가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했는지 궁금합니다. 강서필병원 프로그램실에서 저를 무례하게 대하는 환자가 있다면 저는 사회사업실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서 저를 무례하게 대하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있다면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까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아닌 일반 사회복지사를 내세워 저에 대한 모든 응대를 떠맡기고 사회사업실을 대표하는 팀장은 뒤에서 침묵을 지키고 갑자기 젊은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나타나 저에게 맞서는 모습은 마치 옛 신분제 사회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 상황을 옆에서 계속 지켜보신 심리극 자원봉사 선생님께 정신건강사회복지사로서 부끄러웠습니다. 3년 동안 강서필병원에서 만족도 높은 프로그램을 진행한 외부 강사에게 이렇게 대해도 되는지요? 저도 같은 분야에서 근무했던 정신건강사회복지사인데 이렇게 취급해도 되는지요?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 근무하는 젊은 정신건강사회복지사님, 당신은 내가 진행한 심리극에서 가장 태도가 불량한 직원이었습니다. 2001년에 수련받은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선배로서 후배님에게 문의합니다. 이런 업무 태도로 수련받고 일했는지 궁금합니다. 지도해주신 슈퍼바이저가 궁금합니다. 같은 공간에 계셨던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 팀장님, 당신은 제가 진행한 심리극에서 가장 경직된 직원이었습니다. 제 슈퍼바이저와 수련 동기이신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선배님께 문의드립니다. 그때 왜 침묵을 지켰는지 궁금합니다. 강서필병원 사회사업실에 근무 중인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여러분, 3년 동안 무사히 강서필병원 심리극을 진행한 외부 강사를 사전 논의 없이 쫓아내면서 수고했다는 말도 안 하고 마지막 인사도 안 한 것은 어떤 의도와 사회기술이 반영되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저와 충분히 논의한 뒤 예정된 3번의 마지막 심리극을 진행하고 작별 인사할 기회를 먼저 제의해 주셨다면 좀 더 매끄럽게 강서필병원과의 관계를 마무리 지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 언행을 되돌아보았고 보다 더 주의하게 되었습니다. 반면교사를 위해 이 기록은 잘 남겨두겠습니다.
저를 강서필병원에 안 맞는 무능한 강사로 취급하고 정신건강사회복지사의 품위를 실추시킨 여러분에게 유감입니다.